안녕하십니까. CBC 부안 서림신문 부안방송의 정경입니다. 오늘 11월 15일 소상공인과 함께하는 2025 동행축제의 한 프로그램인 겨울팥죽 천원의 행복 행사가 열리고 있는 부안 상설시장 야외 공연주차장을 찾아왔습니다. 부안 마시상권 활성화 추진단 주관으로 열리고 있는 이번 행사는 부안 마시상권에 활력을 더하며 지역 주민과 방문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겨울팥죽 천원의 행복이란 주제로 열리는 이 행사는 시작부터 지역 주민들과 관광객들의 길게 늘어선 줄이 행사의 성공을 알렸습니다. 겨울철 별미인 팥죽으로 따뜻한 한 끼를 나누며 지역 주민과 상인이 함께 어우러지는 축제의 장으로 마련되어 선착순 1,000여 명에게 새알 팥죽 1인분을 1,000원에 판매하여 1,000원의 행복을 누릴 수 있게 했습니다.
단장님, 오늘 행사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희가 부안하면 상당히 유명한 것이 팥죽입니다.
네.
그래서 그 중에서 저기 부안 상설시장이 그래도 팥죽으로 상당히 유명한데요. 부안 상설시장에는 총 7개 팥죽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어서 올해는 작년엔 5개 점포였다면 올해는 7개 점포 전부가 이렇게 합동으로 해서 합심을 해서 이제 팥죽에 대한 부분을 1,000원으로 이렇게 무료 나눔은 아니지만은 1,000원으로 구매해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행사를 취지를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오신 분들이 관광객이나 부안 주민이나 시장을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는데.
예. 이 행사의 취지 자체가 어찌됐든 생활인구와 고객들이 이쪽에 전통시장을 많이 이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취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고객들이 많이 오셔서 이용해 주시고 즐기시고 먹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많이 저희가 성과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팥죽 행사장에서는 가족 단위로 즐길 수 있는 팥을 활용한 만들기 체험 등 3개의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지역 가수인 조인숙 가수와 공연팀들이 출연하여 관객들에게 흥겨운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특히 겨울 팥죽 나눔 행사는 방문객들이 서로 따뜻한 겨울의 정을 나누는 정겨운 장면을 연출해 감동을 줬습니다. 방문객들은 팥죽뿐만 아니라 이색적인 팥 간식을 직접 만들어보는 다양한 체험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방금 체험 끝나셨는데 체험해보시니까 어떤가요?
너무 좋았는데요. 너무 감사해요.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는데요. 너무 팥죽도 맛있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사에 참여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즐거워요. 이게 막 새알도 들어있고요.
네.
너무 맛있는데요?
아직 체험은 안 해보셨죠?
<laughs> 예, 아직 안 해봤습니다. 금방 왔어요.
그러시구나. 그럼 앞으로 체험해볼 건데 어떤 게 더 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네. 저기 막 모찌 만들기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막 딸기 모찌 그리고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게 오늘 행사에 참석하셨는데 참여하셨는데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팥죽 맛있고 여기 행사 참여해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네, 좋아요.
오늘 여기 행사장에 나왔는데 어떤가요?
좋아요. 맛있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팥죽 맛있고
팥죽 맛있어요.
체험해봤어요?
아니요.
아직 안 했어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예, 많이 재미있게 즐겨요.
네.
여기 행사장에 와보시니까 어떤가요?
예, 오래간만에 우리 시장이 활기차고 좋습니다. 항상 이런 날만 있으면 좋겠는데요. 이런 정책, 이런 사업 앞으로도 계속 더 신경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진단 관계자는 이번 겨울 팥죽 동행축제는 지역 주민과 방문객들에게 따뜻한 겨울의 정을 나눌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 부안 상설시장을 널리 알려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팥죽 나눔 행사가 열리고 있는 현장에서 CBC 부안방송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부안서림신문이 운영하는 부안방송 프로그램은 부안군민과 부안군 향우 여러분의 후원과 성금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